그래서 결론이 뭐예요? 오늘 주제가 뭐야?
썸녀가 분명히 나에게 호감이 있었는데 그래서 고백을 했더니 거절을 당했다. 여기에는 수많은 이유가 있다.
근데 그거 아니에요? 그 모든
분명히 썸녀가 호감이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고백을 했더니 거절을 하는 거예요. 이유는?
착각. <laughs> 제일 큰 건 그거 아니에요? 나 혼자 썸 타는 사이?
착각일 수도 있는데 다른 이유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몇 가지 상황을 가져왔어요.
어떤 게 있을까요?
방금 착각 말씀하셨잖아요.
남자 혼자 썸 타고 있다고 착각을 했던 거야. 여자는 그냥 친구, 그냥 친한 사이.
아, 네. 그러니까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호감인 줄 알았는데 여자는 호감이 아니라 호의였던 거죠.
응, 응, 응.
그래서 정말 친구처럼 편하게 대화해도 잘 맞고 이러니까 잘 해줬던 건데 이제 남자는 혼자서 뭉게뭉게
이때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
네, 갑자기 이성적으로 고백을 하니까 당황할 수 있겠죠. 아니면 이성적으로 만났는데 여자 입장에서 아직 잘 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, 사람인지 그래서 너무 이른 거죠.
그래, 나 그 소개팅하고 딱 두 번째 만난 날 그 남자가 나한테 우리가 썸 타는 사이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에?
이제 그분의 시간은 <laughs> 나의 시간보다 아주 빨리 지나가는 거야.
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뭘 한다고 나랑 썸을 탄다고 생각을 하지? 우리가 뭘 감정을 공유하거나 이렇게 주고받은 게 없는데 왜 혼자 이렇게 생각을 하지? 라는 생각이 되게 당황스러웠거든요.
그런 것 같아요. 딱 둘이 처음 만났는데 여자는 그냥 사람을 만났는데 남자는 이제 아, 썸을 타야지 마음을 잡고 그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이 썸을 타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서로 속도가 너무 달라가지고.
그러니까 잘 알아채야겠네, 여자의 신호는, 신호를.
그렇죠. 그러니까 자기 생각만 <laughs> 하지 말고 상대방이 어떤 상태인지 객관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되는데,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여자가 호감이 있었는데 고백을 했더니 거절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이거 <laughs> 뭐 무슨 말이죠?
아직 밥이 안 됐어. 너무 성급한 고백이 그럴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신중한 성격일 수 있잖아요.
음,
이게 만나면서 정이 쌓이고 사랑이 쌓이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진짜로 막 내가 이 사람 운명이야, 진짜 남자, 이 남자야 딱 확신을 갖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.
음,
확신을 갖고 만나고 싶은 사람에게 그냥 이 남자는 같이 재밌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고백을 했다면 이 여자 입장에서는 아직은 때가 아니다.
음.
아직 밥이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연애 타입이 좀 달라서 생길 수 있는 일이겠네요. 저는 호감이 있었는데 나중에 거절한 이유는 처음에는 이게 외모적으로 이상형이었지만 점점 가까워지다 보니까 그렇게 막 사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다.
음, 음.
그러니까 외모는 괜찮은 사람인데 성격이 잘 안 맞는다거나 취미가 뭐 안 맞는다거나 대화가 안 통한다거나 그래가지고.
그래, 막상 만나보니까, 그러니까 좋아해서, 심지어 여자가 먼저 고백을 했을 때도 있잖아요.
응, 응. 맞아, 맞아.
막상 만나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 거지. 그래서 썸만 타다가 끝나는 이유가 내 생각과 많이 달라서인 것 같아요. 그 막상, 아, 이 사람이 왕자겠지라고 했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지나가는 일, 이, 삼이랑 다를 게 없다든지 아니면 좋아 보였던 그런 것들이 막상 내 남자로 두기 위해서 거치는 과정에서 봤을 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. 만약에 친구랑 진짜 잘 어울리고 잘 지내는 성격이야. 이게 겉에서 봤을 땐 너무 좋은데 이 사람이 이런 시간을 보내는 동안 나를 등한시한다거나 나랑 연락이 안 돼.
음.
이러면 사귈 때는 문제가 되지 않겠어요?
그런 댓글도 봤었어요. 여자가 좋다고 해서 사귀었는데 점점 여자가 뜸해지더래요. 그래가지고 헤어지자고 했더니 여자가 이제 그냥 좋은 친구로 남자고 했대요. 그러니까 이 경우도 여자가 먼저 좋아서 사귀긴 했지만 막상 사귀니까 그렇게 좋지가 않은 거야. 이성적으로 끌림이 없었던 거지.
아니면 그 끌렸던 포인트가 오히려 연애에 해가 되거나 썸 타는데 해가 됐을 수도 있어요. 자기 일에 열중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고백을 했는데 막상 그 옆에 서 보니까 나는 계속 가려지는 거야.
음.
그 사람 뒤에서 계속 기다려야만 하는 게 힘들 수 있잖아요.
음.
그 썸을 짧게는 이 주 정도 타지만 길게는 막 몇 달도 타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 과정에서 그 예비 남친으로 두고 봤을 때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를 때 이게 진짜 커플로 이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좀 슬픈 얘기인데 호감은 있는데 이 여자가 결혼 상대로서는 좀 약간 신중해서 이게 섣불리 사귀지는 못하는 거죠. 결혼을 염두에 두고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결혼 상대로는 조금 아닌 것 같다 싶어서.
그래, 지금 막 진짜 괜찮은 연하가 온다고 쳐봐. 너무 좋아. 모든 게 다 좋아. 근데 내가 결혼하고 싶은 입장이야. 그러면, 아, 연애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.
음.
꿈은 꿀 수 있잖아.
꿈은 이루어진다. 이천이 년 캐치프레이즈.
나이 티내지 말아줄래요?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? 오늘 주제가 뭐야?
썸녀가 분명히 나에게 호감이 있었는데 그래서 고백을 했더니 거절을 당했다. 여기에는 수많은 이유가 있다.
근데 그거 아니에요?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만큼 좋은 게 아닌 거야.
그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.
끝.